아재 감성. 안녕하세요, 코예커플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폴드를 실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가감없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폴드를 구월 육일날 구매를 했으니까 지금 사용한 지 한 오십 일 정도가 흘렀는데요. 그냥 뭐 일반적인 리뷰보다는 진짜 실사용에 적합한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잠깐 다른 폰들은 고이고이 모셔놓고 폴드만 계속 메인폰으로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 자, 가장 먼저 이 디스플레이에 대한 느낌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커버 디스플레이는 사 점 육 인치 크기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약 십 년 전에 존재하던 폰들과 스펙으로만 비교를 해보면 뭐 크기는 더 크지만 이십일 대 구라는 길쭉한 화면비 때문에 오히려 사용성은 더 떨어졌습니다. 다만 이 길쭉한 디자인 덕분에 그립감은 매우 좋았으며 매번 노트만 사용하던 저에게 이렇게 한 손으로 모든 영역을 터치할 수 있다는 것은 편안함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 대 구라는 해상도가 가로폭이 워낙 좁아서 실제 사용을 할 때는 조금 답답한 면이 있었어요. 뭐 가벼운 작업이나 알림 확인용으로는 괜찮았지만 무언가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야 될 때는 답답함이 커서 이렇게 화면을 펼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신 화면을 펼쳤을 때는 이 칠 점 삼 인치라는 커다란 디스플레이는 사이다 같은 시원시원함을 제공합니다. 자, 디스플레이 비율은 사 점 이 대 삼 비율이고 상단바 cuthout을 제외하면 사 대 삼 비율이 되는데요. 자, 이런 비율은 영상을 볼 때 letterbox가 생겨서 조금 손해보는 부분이 있지만 크기가 큰 노트 텐 플러스와 비교를 해봐도 훨씬 시원시원하게 영상을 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뭐 그 외 게임이나 웹툰, 웹서핑 등에서 사용할 때에도 널찍한 크기로 태블릿 못지않은 사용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다만 펼쳐서 사용할 때는 한 손으로 사용하는데 무리가 있고 뭔가 굉장히 애매한 그립감으로 손이 무척이나 불편합니다. 무릇 스마트폰 하면 한 손으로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슉슉 사용하는 맛이 있는 건데 이 펼쳤을 때 폴드는 뭐 애매한 그립감으로 한 손 사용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폴드가 한 손으로 사용하기에는 뭔가 되게 애매한 크기이므로 메인폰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건 저의 접근 방식이 스마트폰이었을 때 이야기지 이 접근 방식을 태블릿으로 바꾸면은 이제 제가 생각했던 단점들이 모두 장점이 되겠죠. 그래서 스마트폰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 애매한 디스플레이 크기와 무거운 무게로 조금 불편하다고 느낄 수가 있고요. 대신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 있죠. 이제 그런 분들이라면 아주 극강의 효율성을 보여주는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펼치는 스마트폰이라기보다는 뭐 접히는 태블릿 이렇게 접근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 이 출시 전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주름에 대한 우려를 내비쳤었는데요. 뭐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주름에 대한 불편한 점은 그렇게 없었습니다. 뭐 사용하는 입장에서 주름이 그렇게 잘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뭐 저는 걸리는 터치감도 그렇게 썩 어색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저는 약간 변태 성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주름을 쓰다듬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뭐 그래도 낮 시간대 야외에서는 정면에서도 주름이 조금 보여요. 뭐 근데 그렇게 크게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고요. 뭐 야간이나 실내 같은 곳에서는 진짜 신경이 일도 안 씁니다. 다만 옆에서 보면 주름이 아주 잘 보이죠? 그래서 어디 지인분들이 볼 때 역시 주름은 어쩔 수가 없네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솔직히 이제는 설명하기도 귀찮아서 아 그래 맞아 그러고 있는데 진짜 실사용을 해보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주름으로 인해서 사용을 못하겠다, 이거는 뭐 저는 전혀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진짜 실사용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신경이 일도 안 씁니다. 배터리는 이미 제가 테스트를 한번 했죠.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한 번씩 보시고요. 자, 이 스냅드래곤의 위력인지 배터리는 진짜 짱짱합니다. 또 폴드를 계속 펼쳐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뭐 간단하게 사용을 하거나 알림 정도 확인을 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가 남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펼쳐서 게임을 한다거나 하드한 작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하루 왼종일 사용을 해도 배터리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 노트 텐 플러스를 사용할 때는 배터리가 금방금방 닳아서 불편했었는데 이 폴드 배터리는 진짜 인정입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이 노트 텐 시리즈들은 이십오 와트 이상의 충전 속도를 지원을 하죠. 반면에 폴드는 사천이백삼십오 밀리암페어 시라는 큰 배터리 용량임에도 이 십오 와트의 느린 충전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용량이 있는데 이십오 와트 정도 지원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뭐 이 세대는 이제 이십오 와트 이상으로 적용이 되겠죠. 내구성은 당연히 단점입니다. 우선 이 메인 디스플레이가 강화유리가 아니고 씨피아이 필름인 만큼 외부 충격에 취약하죠. 그래서 상처가 쉽게 나고 파손의 위험이 커요. 제가 예전에 대여받은 기기도 이렇게 상단에 무슨 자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게 폴드를 여러 대 겹쳐 놓아가지고 후면에 있는 카메라 자국이 남은 거예요. 근데 이게 며칠이 지나도 이제 복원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스에 매우 취약해가지고 디스플레이가 지저분해져도 이 천 같은 걸로 닦지를 못해요. 이 닦는 과정에서 기스가 생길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테이프로 이렇게 먼지를 제거를 하고 있어요. 또 필름이 파손되었을 때 수리비가 매우 고가이므로 뭐 거의 모시고 살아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뭐 비싸봤자 스마트폰인 주제에 막 다루면서 사용할 수 없다는 게 좀 싫습니다. 또한 방수방진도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욕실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없고 또 외부에서도 조심조심 사용을 해야 되겠죠. 뭐 내부는 그렇다 치고 외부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힌지 부분이 매우 단단해서 호신용품으로 제격이에요. 뭔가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은 이렇게 재빠르게 폴드를 꺼내서 한 대 내려치면은 싸움에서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선빵 필승. 이거 힌지가 웬만한 망치보다 좋아요. 그래서 호신용품으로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농담입니다. 이게 새로운 폼 팩터의 제품이다 보니까 아직은 앱 호환성이라던가 뭐 안정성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사용을 하다가 갑자기 멈추는 프리징 현상도 있었고요. 또 어플이 실행 중에 갑자기 꺼진다던가 뭐 터치가 안 되는 등의 작동 오류를 일으키는 경우가 꽤 제법 있었어요. 그리고 막 어플의 해상도가 맞지 않아서 막 글씨가 엄청 크게 나온다거나 작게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아직 제품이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제 차츰차츰 개선이 되겠죠. 진짜 다 필요 없고 최고의 장점은 현재 지상 최대 인싸템이죠. 뭔가 어색한 자리에서 이렇게 폴드를 딱 꺼내놓으면은 우와 이게 그거군요 하면서 막 반응을 해줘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대화를 이어나갈 수가 있죠. 그 전에는 제가 거래처분들 만나면 아 오늘은 또 무슨 말을 하지 막 고민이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폴드만 딱 꺼내놓으면 자동으로 대화 생성입니다. 짱짱맨. 그리고 요즘에는 지갑 있어도 안 써요. 무조건 삼성페이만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폴드를 받으면 직원분들이 신기하긴 하는데 그거 있죠. 이제 한 번만 펼쳐봐도 되나요? 그러면 네 펼쳐보세요 하고, 근데 이제 직원분들이 잘 모르니까 이거 손톱으로 막 누르면서 접는 거예요.
마음은 무너지는데 이제 막 쿨한 척 하려고 말은 못하고 속앓이를 하죠. 이런 거는 단점이네요. 자, 그래서 제가 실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정리를 해보자면, 아쉬운 점, 애매한 디스플레이 크기, 그다음에 십오 와트의 느린 충전 속도, 그다음에 취약한 내구성, 그다음에 아직은 부족한 안정성과 앱 호환성. 자, 좋았던 점은 역시 접히는 디스플레이, 그다음 그렇게 뭐 신경 쓰이지 않는 주름, 오래가는 배터리 지속시간, 현재 지상 최고의 인싸템. 자, 제가 구월 육일날 갤럭시 폴드 언박싱 영상을 올렸었죠. 거기에 달린 베댓을 보면 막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전자기기를 워낙 많이 사다 보니까 한 몇 년 전부터 이 최신 기기를 사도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어요. 하지만 폴드는 달랐습니다. 이 수많은 전자기기 덕후들을 설레게 만들었고 이제 저 또한 그 설렘을 감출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 언박싱 영상을 보면은 진짜 목소리만 들어도 엄청 상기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저거 진짜 가짜가 아니고 찐텐입니다. 뭐 한 번씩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뭐 일 세대 제품인 만큼 아직은 좀 개선해야 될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지금까지는 없었던 최초의 제품이라는 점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제품이라 할 수가 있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